텃밭에 상추. 상추야. 이건 뭐지?
예?
요, 요, 요거는?
이거요?
어.
아빠한테 물어보셔야 될 것 같은데.
어, 그거 뭐 모르, 모르나?
저도 자세하게는.
어.
아빠가 거기 웬만하면 심어가지고.
어. 약 안 쳤잖아. 약. 친환경 재배했지?
예.
그러니까. 친환경 재배. 이 물병은 왜 달아놨대?
예?
내,
이것도 아빠가 알아서 다 알아서 놓던데.
어, 상추. 여기 요 상추 요 많잖아. 수, 이거, 이거. 이것도 큰데?
아, 이거요?
어, 이것도 따두면 되죠.
요거, 이거랑.
그래, 상추. 아유, 이래 뜯으면 되지 뭐. 상추. 이거 뜯자고. 상추. 상추입니다, 상추.